검찰이 최근 강원자치도 새마을회 관계자들을 약식 기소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23년과 지난해 도 새마을회관을 대여할 때 자치단체장의 승인을 받지 않고 대여해 재산처분 제한 조항을 위반한 것으로 검찰은 판단했습니다. 강원자치도와 새마을회 간에 벌어진 소송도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해 10월 강원자치도는 새마을회에 교부한 보조금 7억 원에 대해 전액 환수 결정을 내렸고 도 새마을회는 법원에 보조금 반환 통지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지난 6월 새마을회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지방재정을 재원으로 하여 교부되는 보조금에 관하여 엄격하게 관리하여야 할 공익상의 필요가 크다며 피고가 교부된 보조금 전부를 반환하도록 명령한 것은 지방보조금법에 근거한 것으로 과중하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도 새마을회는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로부터 받은 보조금을 연내에 모두 반납해야 합니다. 한편 도 새마을회는 일부 주민들의 반대 논란이 컸던 장례식장이 춘천시로부터 사용 승인이 난 만큼 운영 정상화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